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야숨 후속의 발매가 연기되었습니다. 올해 발매가 아닌 내년 봄 발매입니다. 어젯밤 닌텐도 공식 채널에 야숨 후속 발매 일정 업데이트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젤다의 프로듀서가 등장해서 야숨 후속의 개발을 연장하기로 결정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봄에 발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발매를 기대한 분들께 사과드린다고 전했는데요. 사실 저는 괜찮습니다. 급하게 나와서 망작이 되느니 개발을 충분히 하고 완벽하게 발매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작년에 닌다에서 공개된 트레일러가 나오면서 후속의 무대는 땅 위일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며 더 다양한 특성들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에 보지 못했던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무언가 빛나고 있고 링크가 검을 꺼내드는데 마스터 소드가 파괴되어 있습니다. 원념에 잠식당한 것 마냥 생겼는데 마소의 변화가 있는 것은 확실해 보이고 마소를 다시 회복시키는 여정이 될까요? 그리고 링크의 착장은 작년 트레일러에서 본 것과 동일합니다. 이걸 보고 나니 궁금증이 더 커지는군요. 개발팀이 이천이십삼 년 내년 봄 발매를 목표로 열심히 개발 중이라고 하니 기대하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